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네이버 지식인 테니스 분야에 테니스 라켓 살 때 라켓만 구매, 스트링은 없는 거, 그 다음에 뭐 기본 스트링, synthetic, 폴리에스터, 인조실, 하이브리드, 허리케인 투어, 럭실론, 알로파워 이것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하는데, 테니스 이제 라켓 구매를 하거나 찾으러 가서 이제 뭐 줄이 이제 있는 거 매어 있는 거 사야 되냐, 없는 거 사면은 뭐 줄을 어떤 거 해야 되냐 해가지고 찾아보고 물어보려면은 뭐 이런 말들이 기본적으로 나오는데, 이거를 모르면은 뭔 얘기를 하는지를 도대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혼란만 와요. 그러니까 뭐 알아서 해주세요. 뭐 좋은 거 해주세요. 그냥 뭐 잘 나가는 거 해주세요. 이렇게 되는데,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하고 맞지 않는 테니스 장비가 탄생하는 시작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실력이 늘고 도움이 되는 상황으로 가면은 정말 다행스러운 일인데, 그런 경우보다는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지금 이런 질문에 대한 항목들은 정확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우선 테니스 라켓 사실 때 줄이 매어 있는 상태, 그러니까 그냥 그 매어 있는 프레임에 줄이 매어 있는 걸 보통 우리가 마켓표, 마트표 라켓이라는데, 이런 라켓은 구매하지 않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기본 스트링, 일반 막줄이라고 하는데 정말 싼 줄입니다. 이런 거 뭐 이제 5,000원, 6,000원, 7,000원, 8,000원 뭐 이렇게 가지고 보면은, 이거 이제 줄 매주는 공임의 줄값까지 계산해 가지고 이게 200m나 220m 릴 하나 와서 뭐 줄 16에서 18자로 매고 이러면은 원가 딱딱딱 들어가면은 그 줄 자체가 얼마인지 딱 해보면은 이런 줄은 30분용짜리예요. 공 치기 시작하면은 그냥 라켓 들고 있어도 30분 지나면 끝나는 줄입니다. 이걸 모르세요. 제가 지난번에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뭐 7,000원 줄이냐 8,000원 줄이냐 그 1,000원 가지고 엄청 고민하고 계시는데 그 줄이 그냥 그 줄입니다. 예, 그렇게 고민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synthetic이나 인조실은 뭐냐면은 이걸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집에 있는 명조실, 실 같은 거 보면은 더 가는 가닥의 실이 꼬여 가지고 이제 굵은 가닥을 만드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만드는 이제 그 섬유 같은 실인데 편안하고 소프트한데 그 파워나 내구력도 굉장히 약하고요. 그 다음에 어르신들 둥둥 치는 그냥 팔 편하다고 하는 그런 라켓들이기 때문에 거의 60대 이하는 이거 사용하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60대까지도 포함입니다. 예, 여러분 요즘 60대분들 보면 근력 좋아요, 파워 좋고. 근데 본인들 사고를 자꾸 무슨 지금 골방 할아버지 노인네 사고를 하도록 세뇌시켜가지고 본인 스스로가 근력은 젊은 사람 뺨치게 탄탄하신 분이 사고 자체는 나는 골방 노인네다 하는 이런 상태로 라켓이나 장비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본인 스스로 그렇게 그 세팅을 잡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참 안타깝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폴리에스터 줄, 일명 폴리줄이라고 하는데 이게 상당히 좋아요. 요즘 폴리줄이 정말 기능성이 좋게 나왔고요. 내구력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그래서 거의 대다수 폴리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한 줄값 포함해서 한 15,000원 이상 작업비 나오는 정도 추천을 사용하시면 추천하고, 하이브리드라는 건 뭐냐면은 라켓에 보면 가로줄과 세로줄이 겹쳐서 줄을 만들어지는데 요거를 같은 동일한 줄을 매는 경우도 있고 다른 브랜드 다른 줄을 가로 세로 따로따로 매는 경우 있어요. 요런 거를 하이브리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에 해서 각각 가로줄과 세로줄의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매는 거고요.
허리케인 투어는 바볼라에서 나온 각줄인데 요게 이제 스핀이 많이 걸리는 세로줄에 사용되는 줄이고 나달이 사용해서 많이 사용하는데 나름 기능도 있고 괜찮은 줄입니다. 그래서 뭐 스핀을 많이 걸고 싶거나 회전을 많이 주고 싶은 분들은 이런 거 하시면 좋고요. 알루파워는 이거 나온 지 20년도 넘은 줄인데 굉장히 이게 진짜 감성 마케팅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 매번 그 프랑스 오픈에 보면은 그 아르헨티나인가 브라질인가 그 곱슬머리한 남자가 나와요. 구스타프 쿠에르텐이라고. 그 선수가 이 예선전도 안 치르고 나와가지고 와일드카드 출전해가지고 프랑스 오픈 우승하는데 프랑스 오픈 우승하고 나서 인터뷰할 때 자기는 이 알루파워 줄에 영향을 많이 받았다. 이 바람에 그 뒤로 선수들이 다 이것만 사용하는데 줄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 극소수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동호회는 절대 사용하지 말라고 합니다. 사실 10% 미만도 아니고 5% 한 2, 3% 될까 말까요. 근데 이 줄을 안 끊어진다고 이 주니어 선수들한테 학부모님들이 많이 매주는데 정말 위험한 행동하시는 겁니다. 저는 절대 저한테 온 주니어 선수들한테 이 줄 쓰지 말라고 얘기하고 바로 줄 바로 끊어버립니다. 파워는 좋고 굉장히 내구성 좋고 정말 좋은 줄인데 위험해서 사용하지 말아야 되는 줄로 인식하는 걸 추천드리고, 지금까지 설명한 이런 스트링에 대한 개념을 아시고 테니스를 운용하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